만물유래는 역사문화 유래 콘텐츠 채널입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더욱 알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설야담 임금이 내린 봉서 세 통. 옛날 한양에 스스로 관상과 점을 잘 본다고 생각하는 윤씨 성을 가진 양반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윤가는 자신의 얼굴을 보면서 혼자서 중얼거렸습니다.
나의 관상을 보니 벼슬은 하겠는데 북쪽 변방으로 갈 것 같군. 그리고 암행어사로부터 변을 당할지도 모를 운세인데 정말 그렇게 된다면 걱정이로군.
얼마 지나지 않아 윤가는 과연 함경도 영흥부사로 부임하라는 임금의 칙명을 받았습니다. 부사가 된 윤가는 수행원들을 거느리고 영흥 고을을 향해 출발했고 다락원이란 곳에 이르러 점심을 먹게 됐습니다. 도봉동에 있던 다락원은 공무로 여행하는 관원을 위한 원, 즉 숙소가 다락으로 되어 있던 데서 유래된 마을 이름입니다. 공무원 여관이니만큼 많은 사람들이 들락날락할 때 박립을 쓴 상제 한 사람이 주막 안으로 들어와서 주인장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주막집 여인이 나와서 아범은 잠깐 외출하고 없다고 대답하자 상제는 알았다면서 돌아갔습니다. 그 상제를 지켜본 윤부사는 주막집 여인을 불러 물었습니다.
지금 왔던 그 상제는 누구인가?
이참판댁 자제분이신데 3년 전에 참판께서 돌아가셔서 지금 상제로 있는 중이옵지요.
그럼 금년이 탈상이겠구먼. 지내는 것은 어떤고?
참판께서 워낙 청렴하셨기에 요즘 몹시 궁색합지요. 초상 때 진 빚까지 갚지를 못해서 매우 곤란한 형편에 있는 걸로 아옵니다.
알겠소.
주막집 여인으로부터 대략적인 상황을 파악한 윤부사는 무슨 생각에서인지 그 길로 이참 판댁을 찾아가서 문상한 뒤 비통한 목소리로 보고를 했습니다. 집안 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상제는 윤부사와 맞절한 뒤 궁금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선친과는 어떤 사이시기에 그토록 자별하게 곡을 하셨는지요?
돌아가신 자네 춘부장하고는 형제 이상으로 절친한 사이였는데 내가 수년 동안 변방에 있었던 탓에 이렇게 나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신 줄 몰랐다네. 그러나 이미 간 사람을 지금 슬퍼한들 무얼 하겠는가. 친구의 정분으로 자네를 도와주고 싶으니 이것을 지니고 있다가 나를 한번 찾아오게. 나는 지금 영흥부사로 부임해 가는 길일세.
윤부사는 상제에게 쪽지 한 장을 써주고서 이참 판댁을 나왔습니다. 윤부사의 눈에 그 상제는 장래어사가 될 비범한 인물로 보였던 까닭에 뒷날 닥쳐올 액운을 미리 면해보자는 속셈에서 그리한 것이었습니다. 그해 겨울 탈상한 이참 판댁 자제 이한림은 노자 몇 푼을 구해 도와주겠다는 영웅부사를 찾아갔습니다. 빚이 많아 무척 힘든 상황에서 달리 기댈 곳이 없었으므로 윤부사라는 존재는 가난해진 이한림에게 어둠 속의 한 줄기 빛과도 같았습니다. 걸음을 재촉하여 며칠 만에 영웅에 도착한 이한림은 파수를 보던 문지기에게 쪽지를 보여주고 통인의 안내를 받아 윤부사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윤부사는 이한림의 얼굴을 보더니 갑자기 언짢은 표정으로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당황한 이한림은 일전에 다락원 근처 상가집에서 뵌 적이 있는 그 상제임을 밝히면서 쪽지를 건넸습니다.
저더러 영웅에 찾아오라시며 이런 쪽지까지 써주셨는데 글쎄 그 일을 잊었사옵니까?
뭐, 이참 판댁 아들이라고. 난 이참판이란 사람의 이름을 들어본 적도 없다.
윤부사는 그 쪽지를 짝짝 찢어 내던지며 호령을 내렸습니다.
여봐라, 거짓말하는 이 미친 놈을 당장에 끌어내어 고을 밖으로 내쫓거라.
지금 젊은이는 장래어사가 될 관상이 아닐 뿐만 아니라 자신을 해칠 얼굴로 보이기에 그랬습니다. 동원에서 쫓겨난 이한림은 길가를 헤매다 추위를 피하고자 방앗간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윤부사의 엄명이 있었기에 어느 집도 그를 들여보내주지 않았고 가지고 나온 여비까지 다 떨어져서 어디 갈 곳이 없었습니다. 그때 한 할머니가 따라 들어와서 물었습니다.
어디서 온 사람이기에 이렇게 추운 날 여기서 떨고 있소?
이한림은 사정을 설명하고 여기서라도 밤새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혀를 끌끌 찼습니다.
세상에나 사람 인심이 어찌 그럴 수 있나. 지나는 길에 이상해서 들어와 봤는데 여기 있다가는 얼어 죽을 테니 일단 우리 집으로 같이 갑시다.
이한림이 할머니 집으로 가니 젊은 여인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딸인데 시집가서 3년도 안 돼 남편을 여의고 이렇게 내 밑에 와 있소. 저애 아버지까지 없으니 나하고 두 과부가 한 집에서 사는 셈이라오.
이한림은 천행으로 은인 할머니를 만나 한겨울을 그 집에서 보내고 그 집 딸과 인연까지 맺었습니다. 이듬해 봄에는 장모로부터 여비를 받아 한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한림은 그해 봄에 열린 과거의 응시에 장원급제했습니다. 겨우내 절치부심하며 열심히 공부한 덕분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임금을 알현했을 때 임금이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겪은 일 중에서 이야기거리가 될 만한 경험담이 있거든 한번 말해보라.
이한림은 영흥에서 지냈던 이야기를 요약해서 말했습니다. 임금은 조용한 곳으로 이한림을 불러 봉서 석장을 내주면서 말했습니다.
이 봉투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서 첫 봉을 떼어보라.
이한림이 집에서 첫 봉투를 여니 이런 글이 씌어 있었습니다.
함경도 어사를 제수하노라. 지금 곧 내려가서 재물을 모으느라 인심을 잃은 영흥부사를 파직시킨 뒤 두 번째 봉서를 떼어보라.
이한림은 일부러 헤어진 옷에 쭈그러진 갓을 쓰고 영흥으로 갔습니다. 큰 벼슬을 기대했던 아내가 초라한 남편의 행색을 보고 실망스러운 표정을 짓자 이한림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벼슬하기가 어디 그리 쉬운가. 장모가 준 돈도 다 쓰고 밥 먹을 형편이 안 되기에 그대를 찾아왔소.
장모는 새 옷 한 벌을 내주면서 말했습니다.
사위, 그 추한 풍채를 남이 볼까 겁나는구려. 어서 이 새 옷으로 갈아입으시오.
장모님, 고맙소.
이한림이 새 옷을 입으니 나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장모는 새 옷을 벗어두고 사라진 사위의 행방을 몰라 당황해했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영흥 고을이 떠들썩해졌습니다. 암행어사가 출두해 영흥 부사를 파직했다는 소문이 빠르게 돌았기 때문입니다. 궁금해진 장모가 동원으로 가보니 놀랍게도 암행어사가 자신의 사위였습니다. 장모는 너무 좋아서 동원 마당을 돌며 덩실덩실 춤을 추었습니다.
그럼 그렇지. 우리 사위가 인물이거든.
이한림은 윤부사를 한양으로 압송하면서 두 번째 봉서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당장 한양으로 내려오지 말고 영흥부사를 1년 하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한림은 발걸음을 돌려 영흥부사가 되어 장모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가 세 번째 봉서를 열었더니 그 안에는 다음과 같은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너를 구원한 장모의 여생을 편안하게 해주고 그에 따른 너의 부인으로 삼아 일생 단란하게 살라.
이한림은 임금의 분부대로 실행했습니다. 한편 옥에 갇힌 윤 부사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며 자책했습니다.
내가 처음에 관상을 잘 보았는데 그만 그놈의 욕심 때문에 신세를 망쳤어.
그랬습니다. 윤 부사는 처음에는 순수한 마음으로 이한림의 얼굴을 보았기에 그의 관상을 비교적 정확히 봤으나 영웅 부사가 된 뒤에는 재물에 대한 탐욕이 가득해져 욕심이 본심을 가리는 바람에 관상을 똑바로 볼 수 없었음을 뒤늦게 후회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실 관상은 과학이 아니지만 어쨌든 운명에 따라 달라지기도 합니다.